네, 이번에는 보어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보어는 주어의 보어, 주격 보어가 있고요. 이제 목적어의 보어, 목적격 보어가 있는데 우선 주격 보어, 주어 다음에 어, 대표적인 비동사죠. 비동사 뒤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오면 이제 이걸 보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명사, 형용사를 대신하는 to부정사, ing, 동명사, 그 다음에 음, that절, whether절, 그 다음에 의문사, 관계대명사 what. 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것들을 보어라고 하죠. 이렇게 몽땅 해석한 다음에 그냥 무엇 무엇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격 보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동사 말고 그 우리 앞에서 배웠던 이 형식에 해당하는 동사 다음에 이제 형용사가 나오면 또 보어가 되는 거죠. 뭐 look happy 이런 것처럼 행복해 보인다. 자, 그러면 문제가 되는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주어가 있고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어, 이 목적격 보어로 이제 명사가 올 때도 있고 형용사가 올 때가 있는데, 어, 이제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나오면 어, 이렇게 끊어서, 끊어서 여기 이렇게 한 덩어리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명사나 형용사가 나올 때는 여기 사이에 비동사가 있다고 생각하고 한 덩어리로 해석한 다음에 주어가 동사한다 라고 해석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사, 형용사 말고 이걸 대신할 수 있는 to부정사, 그 다음에 ing, 또 동사 원형이 올 때도 있죠. pp. 이제 이것들인데 이것들이 이제 목적격 보어로 쓰인다는 거고, 똑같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모든 게 오형식에 해당하는데 이제 오형식 문장은 뒤에를 한 덩어리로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목적어는 목적격 보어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고, 자, 이런 정도를 정리를 해 놓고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텔라는 나중에 되었습니다. 훌륭한 작가가 되었습니다. 뭐 비동사랑 become 동사는 거의 형제지간이라고 했죠. 훌륭한 작가가 되었습니다. 자, 런던으로 가는 우리의 여행은 어, 훌륭했습니다. 이렇게 비동사 뒤에 형용사보, 명사보.
그 다음에 좋은 약은 쓴맛이 납니다. 이제 이 형식에 해당하는 동사 다음에 형용사. 자, 그들의 목표는 챔피언십을 우승하는 것입니다. to부정사가 보어로 쓰인 거죠, 이제. 자, 진정한 용기는 여러분을 가장 많이 두렵게 하는 것, 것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동명사가 보어로 쓰인 겁니다. 근데 이제 동명사 안에 관계대명사 what이 또 나왔죠. 그래서 이제 구십이 번 조금 어려운데 여러분을 가장 두렵게 만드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십삼 번 나의 걱정은 that절입니다. 우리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십사 번 자, 문제는 whether 인지 아닌지 우리가 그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없는지입니다. 이렇게. 자, 구십오 번 자, 좋은 매너는 입니다. make 목적어 목적보, 이제 이게 오형식인데, 자, 사람을 다르게 누구와 동물과 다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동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형용사 이렇게 나오면 여기 끊어주고 이걸 한 덩어리로. 그래서 사람을 동물과 다르게 만드는 것, 것, 것입니다. 이렇게. 자, 목적격 보어입니다. 자, 사랑과 친절은 만듭니다. 세상을 더 좋은 장소로 만듭니다. 동사 뒤에 명사 두 개가 나란히 나왔는데 같을 수 있죠. 자, 그럴 때는 세상을 더 좋은 장소로 만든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발견했습니다. 그 침대가 매우 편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Find가 오형식으로 쓰일 때는 명사 뒤에 형용사 나오면 오형식이니까 오형식으로 쓰일 때는 think의 뜻으로 해석해주면 좋, 좋겠습니다. 나는 그 침대가 매우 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자, 구십팔 번 의사 선생님은 tell 명사 to 부정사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오형식 동사 목적어 to 부정사 여기 끊어서 이렇게 한 덩어리.
그 의사 선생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더 많은 과일과 채소를 먹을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조금 자연스럽게 하면 나에게 더 많은 채소와 과일을 먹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아무튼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고 여기 안에서 목적어 안에서 얘가 목적어. 그래서 내가 더 많은 과일과 채소를 먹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지각동사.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지각동사는 ing가 올 수도 있죠. 똑같이 해석한다 그랬습니다. 이전에 앞에서 했던 겁니다. 했던 거 복습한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얘가 동사고 the man이 주어고 the car이 목적어 끊어주고 그 남자가 그 차를 훔치는 것을 어떤 사람도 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부정어가 주어나 목적어에 있으면 동사에 붙여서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개가 테이블 아래에서 잠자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Find, keep, leave. 자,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 다음에 ing가 오거나 피피가 옵니다. 능동의 관계고 수동의 관계죠. 똑같이 오형식이니까 오형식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뒤에를 한 덩어리로 그녀의 개가 테이블 아래서 잠자는 거죠. 그것을 그녀가 발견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미는 had his car washed this morning. 이게 사역 동사인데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거나 피피가 나오죠. 동사 원형일 때는 이 목적어와의 관계가 능동이고 피피일 때는 관계가 수동입니다. 여기 끊어주면 그의 차가 오늘 아침에 세차되어지는 거죠. 차 입장에서는 세차되어지는 거죠. 근데 지미 입장에서는 차를 세차하는 거니까 이걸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자연스럽게 하면 지미가 그의 차를 세차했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차 입장에서는 세차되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washed를 쓰는 거죠. 자, 지미가 그의 차가 오늘 아침에 세차되어지게 했습니다. 이게 있는 그대로 해석이고 우리나라 말에 맞게 하면 지미가 그의 차를 세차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말 의역이죠. 의역. 우리나라 말에 맞게 해석을 하는 걸 의역이라고 합니다. 자, 이 번 그는 하게 했습니다. 집 없는 사람이 머무르게 그의 집에 공짜로 머무르게 했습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끊어야죠.
자, 그 다음 화재 경보는 만들었습니다. 자, 육십팔 명의 사람들이 건물 밖, 바깥으로 뛰어나가게 했습니다. 사역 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여기를 끊어주면 육십팔 명의 사람들이 뛰어나가는 거죠. 이걸, 이걸 하게 했다는 거죠. 자, 사 번. 자, 사진 속에 나의 사촌은 look amazed. 동사 다음에 어, 피피가 나왔네요. 그래서 looks amazed, 놀라 보입니다. 곰을 직접 보고는 놀라 보입니다. 이렇게 to부정사 문장 맨 끝에 오면 부사적 용법이고, 부사적 용법은 해석이 다양한데 앞에 감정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가 나오면 감정의 원인이죠. 그 곰을 직접 보게 되어서 놀라 보입니다. 보고는 놀라 보입니다. 자, 오 번. 우리는 기대합니다. 모든 방문객들이 그들이 머무른 장소를 청소하기를 기대합니다. 뭐 하기 전에? 어, 이 공원을 떠나기 전에. 그래서 오형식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여기를 끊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공부할 때 오형식 동사에 해당하는 동사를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cause, expect, tell. 네, 대표적인 삼총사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수업 시간에 여러분은 어, 유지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핸드폰이 꺼져 있는 상태가 되게 유지해야 됩니다. 자, find, keep, leave. 목적어 다음에 ing가 올 수도 있고 피피가 올 수도 있고, 목적어의 관계가 능동이면 ing, 관계가 수동이면 pp. 핸드폰은 꺼져야 되는 거니까 turned off. 핸드폰이 꺼져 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한 덩어리로 해석한다는 거죠. 자, 칠 번. 어, 최초의 질문은 인지 아닌지입니다. 부모님들이 충분한 시간을 그들의 자녀와 함께 보내고 있는지 아닌지입니다. 이렇게.
자, 팔 번. 그들의 가장 큰 불평은, 불만은 that절입니다. 그들이 어떤 것도 찾을 수 없다는 것인데 읽을 어떤 것, 관계대명사가, 자, 그들을 흥미롭게 만들어주는 어떤 것. 이 명사를 to부정사하고 관계대명사하고 이중으로 수식을 하는 겁니다. 그들을 흥미롭게 하는 읽을 어떤 것, 어떤 것도 찾을 수 없다는 것이다. 이렇게 팔 번 정도의 어떤 문장을 해석을 좀 잘 할 수 있으면 뭐 잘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임의적인 친절의 행동입니다. 친절의 임의적인 행동이 장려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같은 일을 하게 장려합니다. 자, 오형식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자, 여기 끊고 한 덩어리로. 자, 아침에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차가 주차되어 있는 거죠. 차 입장에서는 주차되어 있는 거니까 이렇게 끊어주면 차가 주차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집 바로 밖에. 이렇게 수식어가 되겠네요. 자, challenge 십일 번. 자, 여러분의 가치관, 그 다음에 관심, 그리고 성격이 will make 만들 겁니다. 몇몇 직업을 더 당신에게, 당신에게 적합하게 만들 것이고, 오형식 동사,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보어가 나온 거죠. 그럼 이렇게 끊어주고 몇몇 직업이 당신에게 더 적합한 거죠. 그렇게 만들 것이고 others 다른 직업을 덜 적합하게 만들 거다. 그래서 이게 일 번 목적어, 일 번 이제 형용사고 이 번 목적어, 이제 이 번 형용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과 이것이 이제 and로 연결된 겁니다. 몇몇 직업을 더 적합하게, 다른 직업을 <laughs> 덜 적합하게 만들 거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십이 번. 자, 경찰은 명령했습니다. 사람들에게 to move back, 어, 돌아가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제 목적어를 이렇게 관계대명사 꾸며서 목적어가 좀 길어진 거죠. 모였던 around the crime scene, 범죄 현장 주변에 모여 있었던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돌아가라고 명령했습니다. 오형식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끊어주고 한 덩어리로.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